숫자엔 영에서 십까지 있죠. 전화번호도 숫자를 사용하는데 공일일, 공일육, 공일칠, 공일팔, 공일구는 있는데 왜 공일삼, 공일사는 없나요? 예전에 삐삐를 사용할 때 공일이, 공일오는 있어서 사용 안 한다고 치더라고 위에 두 숫자에 해당하는 이동통신 번호가 없다는 게 처음부터 궁금했었습니다. 해당하는 직업을 갖고 계신 분이나 혹은 이유를 알고 계시는 분은 꼭 가르쳐주세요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왜 병원이나 상가에도 그런 게 있잖아요. 사자가 없다는 것. 그런 사자 때문에 사람들이 기피할까봐 그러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답변을 했었습니다. 문제제기가 왔군요. 어차피 베스트 답변도 달려있는데 쪽지로 보내지 않고 굳이 문제제기를 한 이유를 알고 싶군요. 영 심리에 휩싸여서 그렇습니까 님이 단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는군요. 공일사로 시작되는 것은 피씨통신 접속 번호가 있습니다. 사를 기피하기 때문이 아니죠. 부디 추측에 의한 답변은 삼가주시기 바랍니다. 님이 단글로 보아서는 도저히 나에게 정확한 정보를 심어주기 위해서 그랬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. 제 답이 정확한 정보가 아니지만은 혹시 인간의 상상은 자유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? 이곳은 정확한 정보만을 입력해야 한다는 어떠한 규정도 없습니다. 한마디로 우리가 꾸미는 곳이지요. 아, 그렇구나에 널린 게 추측인데 그것부터 처리하는 게 어떨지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